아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, 오늘은 도어즈 해보려고 합니다. 최대를 바꿔도 별 다를 게 없냐? 자, 여러분 그거 아시나요? 이번 만우절 업데이트로 슈퍼 하드모드가 생겼습니다. 자, 바로 같이 가자. 야, 야 뭐야? <laughs> 이거 냄, 냄, 어, 어, 됐다. 이렇게 슈퍼 하드모드가 생겼는데 과연 뭐가 다를지. 많이 다른가? 너무 많이 다르면, 어, 뭐야? 나 나왔는데? 아닌가? 뭐지? 나 분명 나와. 뭐야? 한 명으로 갈까? 내 눈을 바라봐. 넌 행복해지고. 죽음에서 돌아오다. 다 같이 가자.
넌 못 지나간다.
뭐야? 한 명이 내, 한, 뭐야? 에이라이. 한 명이서 가. 혼자 가. 됐어. 그냥 혼자 가. 어, 문이 다르네? 녹슨 문이네? 약간? 저는 손잡이를 엄청나게 모아뒀어요. 근데 이게 안 사져요. 사고 싶다고! Out of stock. That hurts, you know. 아프자, 아프다, 알잖아. Please stop pressing me. 나 누르는 거 그만해. 화내는데? 계속 할 건데? Alright, I ran out of faces. Can you stop now? I'm not sure what I accepted. Whatever, you have fun. I'm going to bed. 가는데? 야, 깨, 일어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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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야, 일어나, 일... 휴, 바뀌었다. 이, 어? 일 번 방 아니니? 저 가짜 열쇠니, 설마? 오. 오. 아무래도 불안해. 분명 뭔가 다른 게 있을 거야. 뭐야? 뭐야 방금? 뭐야 이게?
일 번 방인데 왜 열쇠는 이 번 방 열쇠야? 하, 불안한데. 소리를 끄고 두 눈을 감고 두 눈을 감길 잘했어. The Evil Key. 어떡하라고 그러면. 뭐 어떡하라고. 열쇠도 없던 넌. 그렇기 때문에 너만 이야, 이게 나온다고? 그래서 그럼 진짜 열쇠는 어디 있는데? 열쇠가 없는데? 열쇠가 필요하잖아. 뭐지? 진행이 안 되는데? 어! 와, 바로 얘가 나온다고? 일 층부터? 잠깐 잠깐 잠깐. 뭐야 저거? 바나나는 또 뭐야? 이거 뭐야? 이게 야, 뭐, 어, 야, 두 번은 너무한데. 방금 지나간 거 뭐야? 어이구야. 야, 많이 아프다잉. 오 번 방?
Surprise!
너 뭔데, 너 뭔데, 너 뭔데, 너 뭔데, 너 뭔데, 르르르르르르르르르르르르르르 르르르르 르르르 왜? 응? 쟤도 걸려. 왜? 아니, 제프 더 킬러도 And the crowd goes 뭐, 뭐? 뭐라는 거야? 아니, 쟤도 바나나에 걸려? 가자. 자, 이젠 알지. 이, 이젠 알지. 다행히도 없고. 어, 이거 뭐야? 어, 뭐야? 아니, 제대로 안 보여드렸는데? 아니, 그냥 가. 파란색 칸이 생겼어요. 체력바 위에. 저거 뭐지? 뭐야, 이거? 뭐야, 이거? 뭐야? 어, 야. 아, 오, 뭐야? 쉴드가 돼주네. 근데 애들 다 어디 갔니? 이건 또 뭐고? 십자가 폭탄? 인가? 얘, 얘, 얘들아? 일단 폭탄 들고 있어. 뭔 일이 일어날지 모르니까 일단은 폭탄 들고 있어. 깜빡였다. 오, 하이드가 되게 빨리 나온다. 오, 뭐야? 아니, 잘못 눌렀어, 이 자식아. 나와. 어, 근데 이거 왜 이렇게 믿음직스럽지, 이 폭탄? 이건 뭐야 도대체? 뭔 패턴이야? 뭐야? 방금 뭐 약간 더 크게 난 뭐야? 뭐야? 엄청, 오, 오. 엄청 크게 나왔는데? 뭐지? 내가 서랍을 너무 빨리 눌렀나? 짧은 시간에 너무 여러 번 눌렀나, 서랍을? 이거 왜 이렇게 크게 나와? 야, 장난해?
야, 일 초에 한 번 서랍 열 때마다 한 번씩 나오면 어쩌자는 거야? 파밍하지 말란 거야, 뭐야? 장난하냐고. 아니, 씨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아니. <laughs> 뭐 하자는 거니? 아니, 저, 야? 아니, 장난하나? 어? 아, 아이템 먹으면 얘 뜨는 건가? 그런가? 아이템 먹으면? 아닌데? 돈을 먹으면 뜨는 건가? 돈, 돈. 아니, 또 필요할 때면 안 나오나? 뭐라? 그래, 다 뒤졌는데? 어. 맞네. 돈을 먹으면 얘가 나오네. 이번엔 또 작아졌네? 아주 그냥 제대로 지멋대로네. 잠깐만, 잠깐만. 구 번, 구 번. 구 번. 어, 시계 바늘 소리 왜 이렇게 무섭지? 자, 십 번 방. 홀리폭탄? 아니네. 바닥 왜 이렇게 말끔해졌냐? 아이고. 가만있어. 오케이. 바나나 진짜. 아니, 근데 쟤는 뭐. 야, 진짜? 뭐? 는 놈이야? <laughs> 자꾸 말하는 걸 멈추게 되네. 아이즈다. 오케이. 오야. 아니지. 들어가. 빨리 나가. 오케이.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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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뭐, 뭐야? 아이즈 목소리 뭐였냐?
빨리 지나가 주세요. 이왕이면 아이즈가 나왔네. 어이구, 열쇠방이네. 어이구, 여기 바로 나왔네. 어이구야, 깜짝이야. <laughs> 아, 적당히 놀라면 남자 목소리로 놀랍니다, 당연히. 어, 응, 이, 아, 어디야? 응, 어, 응, 이, 응, 아, 응, 이, 어, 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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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, 이, 야. 응, 응, 어, 응, 응, 아, 여기, 어, 어, 깜빡였어. 뭔 소리야, 이거? 뭐 이상한 게 지나가는데? 아니, 아니, 들어가지 말고. 오, 바나나 밟을 뻔했네. 그래서 좀 찾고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. 밝혀줄 템이 없는데. 가만히 있을 뻔했네. 아니, 저거 뭐냐고. 뭐야? 어디야? 어, 여기 있다. 어이구야? 어이쿠. 야, 문 앞에 바로 생성되네. 이거 뭐야? 여기 어디야? 여기 어디셈? 모임? 아니, 넌 이제 소리도 없이 그러냐? 뭐, 뭐, 어디? 어, 여기 있다.
내일 열릴 거라고 그랬어.
바로 찾았네. 이! 나이스.
오늘 뭐 신제품 혜택 어쩌고 아마 이번에 뜰 거야.
이번엔 피했다잉. 아, 나 진짜. <laughs> 어두운 방. 문 열어. 어.
근데 경품이 그런 데서 사면 되게 비싸.
잠깐만. 이건 뭐야? 어, 이것도 그건가?
웬만한, 원래 케이크를 웬만하면 하지만
오케이. 인데, 야, 저기 앞에도 있어. 근데 저건 탈 수 있냐, 저거?
아, 이거 뭐야? <laughs> 저기요? 어? 네? 아니야, 그냥 가. 뭔가 이상해. 방금 나 이상한 거 봤어. 저거 뭐야, 저거. 뒤에서 차 소리 들려요. <laughs> 저쪽이다. 큰일 났다. 우와, 살았다. 아니, <laughs> 야, 저거 나잖아. 어, 아, 로블록스 카시였구나. 와, 쉴드 좋다, 은근. 데미지 보호 확실한데? 아니, 그래, 오, nice. Shield nice. 오케이, 체력도. 야, 템 잘 나오는 건가, 이거? 야, 뭔가 잘 나오는 것 같은데, 너무? 아이즈도 복병이네. 오, 살았어. 오. <laughs> 내 이럴 줄 알았어. 아, 바나나가 아니었구나. 먹으면 나이스. 그렇, 아니, 나이스가 아닌데? 어, 그렇지. 나올 줄 알았어. 네, 너를 알게 됐어. 나온다. 오케이. 그렇지. <laughs> 이제 널 파악했어. 어, 나온다. 그렇지. <laughs> 나온다. 그렇지. <laughs> 어, 예측, 바, 오. 아. 아, 너무 신난 나머지 저 녀석이 이딴 걸 까먹었네. 나온다. 그렇지. 너무 잘 알게 됐어, 너를. 이 자식아. 쟤 이름 뭐야, 저. 나온다. 오케이. 야, 근데 동전 되게 많이 나온다. 오, 피까지. 나이스. 이건 예상 못했어. 자, 이제 가볼까. 자, 어? 삼십구 번. 삼십팔 번이고. 아이즈야, 잠깐만 실례할게. 여기 몇 번이니? 삼십구 번이구나. 에이구. 아, 쉴드 너무 많이 나왔어. 아까워. 저기요? 어. 어? 야, 뭐야?
트, 트롤페이스?
Surprise.
어, 던졌는데. 아, 아깝다. 홀리폭탄 안 터지냐? 던졌는데. 어, 그래도 많이 간 건가? 은근 많이 갔어. 오! 야, 죽었어! 제프 더 킬러도 죽었어. 내가 죽였어. 근데 나도 죽었어. 이런 망할. 내가 살아야 의미가 있지.
여기서
그걸로 나오는 건가? 이벤트로? 자, 바로 여기로 와서 탁 하고 얻은 다음에 바로 탁 하고 열어서 바로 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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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탁. 야, 이제 이 게임에서는 일단 고개 숙이고 가야 돼. 그렇지. 야, 뒤에서 바나나 제대로 걸리시네. 이거 봐, 이거 봐. 오케이, 양초. 이거 깜빡이었다. 뭐야, 다른 애인데 또? 저건 또 뭐예요? 여기 어디야? 으, 으, 여기, 어, 여기다. 아니, 왜 이렇게 처음 보는 놈들이 많아? 쟤다, 또? 쟤다 처음 보는 놈. 쟤다 처음 보는 놈들이야. 뭐야? 뭐예요? 저거 뭐야? 오오오! 어, 뭐야? 아니, 이거 뭐야? 야, <laughs> 싹쓸, 싹쓸이 당했는데? 어, 사라졌어. 아니, 뭐야, 저거? 야, 나, 안 갈래. 어, 무서워. 아니, 저거는 제 뿌려, 어, 약간 찐텐, 오, 야, 야. 어, 약간 억텐, 아니, 아, 아, 약간 고음 나올 뻔했어요. 고음의 극치에 다다랐었어. 어이구야, 바나나.
야, 얘라이, 뭐야, 왜 이렇게 길어. 에라이, 장난해? 아니, 어둠 속에서 저 이상한 이빨만 나오는 그 괴물하고 스크리치하고 피하면서 열쇠를 찾아오라고? 오케이. 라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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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음, 죄송해요. 어. 바로 죄송합니다. 그, 죄송해요. 너무 압도감이 크세요. 어. 아니, 너무 위압감이 커. 어, 말이 안 나와. 아니, 여러분, 왜 제가 나올 때 말을 일부러 안 하는 게 아니라 진짜 말을 안 하게 돼요. 어, 말하는 순간 죽일 것 같아. 위압감이 그 정도야. 아니, 일 초마다 나와. 아, 왜 열 대마다 나와? 이거 진짜 벨벌. 참고로 이분들은 다 모르는 분들입니다. 아이고. 역시 이럴 줄 알았어. 역시 이럴 줄 알았어. 뒤에서 누가 걸렸어. 바로 쉴드 마셔주고. 얘 뭐야? 뭔 캐릭이야 얘는. 깜빡했다. 망했다. 에라이. 아, 망했어. 러쉬는 이미 본 친구이기 때문에 놀라지 않습니다. 오, 살았네. 어? 어. 어, 쉴드도 있네, 이 친구. 어, 관전이나 할까요? 이러고 있는데 애들한테 제프 더 킬러 나왔으면 재밌겠다. 아니, 나오면 재밌겠다. 얘 뭔 캐릭터야? 아니, 어, 얘, 얘. 오, 쉴드.
이거 뭐야? 어, 왔다. 들어가, 친구. 그렇지. 잘했어. 방금 자세 뭐야? <laughs> 불 꺼지면 다 한 일 초 동안 가만히 있는 건 다 똑같구나. 자, 어? 어, 안 죽었다, 다. 다 살아있고요. 얀, 얀씨? 뭐라고 읽어줘야 되니? 얀씨? 게임씨? 라스티드, 아, 씨. 씨. 이런 씨. 와, 아이즈 너무 많이 나온다. 어, 솔직히 밸런스 패치해야 되는 거 아니야? 마, 아무리 만우절이어도 너무, 어? 어?